태원tv 공식 채널. 오늘 로블록스는 바로 22편. 바로 안 되겠어. 서연이가 없으니까 재미가 없어. 서연이 소환자. 와! 나타났다.
왜?
근데 이거 뭐지? 로벅스 주고 하는 거야?
잠깐만.
아니 이거 이거 혹시 대머리 피하기 게임?
대머리가 있다고. 대머리 피하기 게임이라기보다는 너무.
아, 이게 체크포인트인가봐요. 안 돼, 서연아.
네, 죽었어.
서연아, 일로 와. 내가 가는 법을 알려줄게. 이렇게 오면 돼. 서연아, 힘내. 빨리 와. 점프맵이야. 쉬운 점프맵일 뿐이야. 힘내라, 힘내라.
이거 뭐야?
체크포인트야. 나 따라와. 자, 너 어디야? 그러면 나도 떨어졌다. 어떡해?
그냥 술래잡기.
이거를 재설정을 하면 돼요. 저는 지금 스테이지 2입니다.
예.
오케이, 두 번째 스테이지로 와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 어디지? 아, 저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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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통과했습니다. 서연이 안 되겠어. 서연이 소환술 야! 서연이가 진짜 와줬다. 그럼 가자.
<laughs>
자, 떨어지면 죽어요. 혹시 이것도 떨어지지 않겠지? 그러면 바로 출발하자. 서연아, 떨어졌어?
아니, 안 떨어졌어.
야차차차 하차차차. 점프맵 고수인 태원이는 떨어졌습니다.
왜?
에크, 태원이 떨어졌어.
아, 나도 떨어졌어.
서연아, 같이 갈까?
응, 기다려줘.
빨리 와. 가자.
어이?
슉, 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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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자기 저기로 가고 싶어졌어. 아! 아니, 왜요?
자, 떨어졌으니까. 체크포인트를 밟았다. 안 되겠어. 또 나의 권법을 써야겠어. 서연이 소환술! 너는 왼쪽으로 가.
<laughs>
난 남자는 남자는 오른쪽이니까. 넌 왼쪽으로 가.
난 서연이에요.
나중에 보자.
난 서연이에요.
나 와줬어.
이야?
너도 와줬어? 그럼 가자.
어,
와, 떨어졌어. 샤랄라 샤랄라 샤. 서연아, 빨리 와. 난 먼저 가 있을게. 벌써 왔다 난. 서연이 소환수. 얘들아, 우리 같이 가자.
서연아, 거기 아니야. 거기 위로 오는 거야. 야야야야, 야야야.
나 떨어져 버렸어.
누가 내가 유튜버인 걸 아나? 왜 나한테 친추를 걸지? 일단 왔어.
나한테도 걸었어.
소환술이 완성. 아, 이거 뭐야, 이거 언제쯤, 하야야야야야야야, 하야야야, 하야야야, 어디야? 하야야야, 하야, 아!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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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난 도착했다. 서연이 소환술! 아, 됐다. 나는 오른쪽으로 갈 거야.
야.
남자는 오른쪽이거든. <laughs> 남자는 오른쪽이야.
아, 나도 그쪽으로 가고 싶어.
아, 그냥 일로 와. 아! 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 대머리, 아기 대머리, <laughs> 아기 대머리, 데이지. 어디야, 어디야? 여기? 아기 대머리, 여기 아니다. 엑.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거 좀 해줘.
아, 몰라, 난 이쪽. 일로 오른쪽으로 가면 아기 괴물이 있는데 그걸 피해서 이렇게 올라와 주시고 이걸 밟아주신 다음에 나는 오른쪽으로 갈 거지. 차. 아하, 탈출. 아, 드디어 왔다. 52세이지다. 차차차. 아, 무서워, 무서워. 애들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떨어지면 끝장이야. 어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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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왔어. 13세이지. 거인 대머리다. 아! 우와, 얘 진짜 크다. 하하. 아, 못 봤었네.
아니, 여기는 어떻게 하는 안 되냐.
서연이 지금 진지 짜고 있어요. 여러분, 방금 들었어요. 서연이가 진지 짜고 있었어요. 하. 아, 14인치. 아, 이거는 제가 해봤는데 제가 화면이 이상하게 나와서 못하겠더라고요.
여기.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별로 안 무섭다.
그러면 다음 편에 만나요. 서연이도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할까요? 안 되겠다. 내가 서연이 있는 대로 순간이동을 해야겠어. 샤! 서연이가 없어서 직접 서연이를 만나서 직접 인사를 할까요? 그냥 여기서 그냥 인사할까요?
여기서요.
제가 거기로 갈 수 없다니까요. 머리.
아니.
그러면 다음 시간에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호호. 호라.
예.
내일 할 점프맵은 뭐가 될 거냐면 이 신비 아파트 타워가 될 것입니다.
신기,